오늘 뭐 하는 거야?
나도 몰라요. 아, 피곤해 죽겠는데 왜 자꾸 시키는 거야 이런 거를.
아, 집에 가서 밥 먹어야 되는데.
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으. 오늘 뭐 하는 거예요?
오늘 두 분이 해볼 컨텐츠는 텔레파시 게임입니다.
대튜브 돈 많이 썼노.
야,
적자겠는데 이 정도면?
제일 많이 쓴 거 아니야?
두 분이서 상의 없이 각자 그려주시면 되는데 마음이 안 맞아서 만약에 틀렸을 경우에는 저희가 디저트를 하나씩 빼도록 하겠습니다.
그림을 그려본 적이 없는데
첫 번째 제시어 드릴게요. DGB 대구은행.
무조건 그림으로 해야 돼요?
그림 안에 글자가 들어간 건 괜찮습니다.
대구은행이 다 했음?
자, 그럼 보여주시죠.
너무 창피하다.
이 정도면 거의 3살 수준인데?
보여드려요?
오?
네, 카메라에 보여주시죠.
비슷한 것 같은데?
어? 요즘 맞힌 거 아니야?
<laughs>
뭘 그리신 거죠?
나 대구는 대팍.
저도 대박이요.
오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정답입니다.
오케이.
역시 수준이 비슷하노.
야, 근데 아, 창피하다. 진짜 그림을 너무 못 그려.
자, 그 다음 제시합니다. 폴 스튜디오.
이거 너무 쉬운데? 야, 쉽잖아 이거.
이거는 뭐.
이게 맞나 근데? 난 끝났는데? 그렇게 오래 그릴 게 있어?
아니, 잘못 그렸어. 끝.
맞나 근데?
지금 보는 게 제일 많아진 것 같아요.
왜 공, 아씨.
공이 어디야? 아씨, 왼쪽이구나.
내가 맞잖아.
네가 맞네? 근데 이건 뭐야?
사람.
와, 나 진짜 그림 진짜 못 그린다. 이게 틀린 거예요, 그럼?
네. 어떤 걸 빼실 건지 정해주세요.
아니, 공.
이거.
이거 빼자. 나 그거 좋아해.
이거 좋아해? 그럼 이거 빼자.
아, 이거 빼.
난 그거 좋아해. 그럼 다음번에 네가 틀리면 그거 빼.
지가 틀렸는데 왜 내가 먹고 싶은 걸 다 틀려야지.
아이, 빼, 그냥. 하나 빼. 다음 제시해 주시죠.
네, 다음 제시어 가겠습니다. 꼰대.
끝.
네. 맞았어, 맞았어.
맞았어, 맞았어.
원래 이렇게 맞추면 안 되나? <laughs> 너무 쉬운데? <laughs>
너무 쉬운데? 우리한테는 그림 잘 그릴 필요 없네.
이거 야, 우리가 잘 맞아, 생각보다.
맞지. 저희는 잘 맞아요.
너무 우리가 안 맞을 거라 생각하셨나 본데? 이거 다 가져갈 수 있겠다, 이거. 다음 거 보자.
다음 거 가겠습니다. DAEGUFC.
이것도 쉬운데?
옆에 살짝 보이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진짜 저희 하나님의 맹세하고 안 보고 있어요.
진짜 안 보여.
네, 그럼 보여주시죠.
이거 뭐야?
어떤 거 그리신 거예요?
축구장이요.
나 세징야 <laughs> 그런데? 야, 이거
실패입니다. 네.
아, 진짜 최악이다.
그거 한번 가까이 보여주세요.
그림이야?
네.
아, 이거 우리 아들 보면 안 되는데.
아.
우리 아들 지금 미술학원 다니는데 지금.
어떤 거 빼실 건가요?
이거 빼?
이거요.
어. 근데 이거 문제가 몇 문제예요? 이거 다 뺄 때까지 그냥 계속 내는 거 아니에요?
세 문제 남았습니다.
와, 그러면
네. 한번 내드릴게요. 뉴진스.
뉴진스가 뭐야?
민지.
그게 뭐야?
상의하지 말래잖아.
아, 뭔데 여기?
상의하시면 안 돼요. 네. 그냥 단어만 듣고 그리셔야 됩니다.
뉴진스?
뉴진스.
뉴진스? 오케이.
다 하셨어요?
네?
네.
네, 보여주시죠. 어떤 건가요?
뉴 청바지 진 뉴진 뉴진 뭐라고요?
진짜
뉴진스.
뉴진즈?
최악이다, 아저씨야. 뉴진스 민지를 몰라? 전 그랬습니다. 뉴진스 민지 짱.
뉴진스가 뭐야?
<laughs>
아, 그림 진짜 여자야 남자야?
여자.
뭐야?
응?
제카 아니야?
<laughs> 아니, 뉴진스를 몰라?
그게 누군데?
요즘 엄청 핫한 걸그룹이잖아. 중고등학생인가? 중학생인가? 민지가 중3인가요?
중3은 아니에요.
아, 그래? 고등학생?
아, 진짜? 처음 들어봤어. 근데 나는 왜 알고리즘 같은 데도 그런 게 안 뜨냐? 유튜브 막 그 보면 뜨잖아.
평소에 유튜브 어떤 거 보세요?
저는 성시경이 많이 떠요. 성시경이 요즘에 막 먹방하고 하는 거 그거랑.
마카롱 뺄까?
이거 별로 맛이 안 보이냐?
아, 그래, 저거 빼자.
맛있나?
인절미 같은 거.
그치? 이거 인절미야?
아, 아재티 내지 말라고.
뉴진스도 모르는 사람이 씨.
아, 근데 솔직히 뉴진스는 몰랐어.
최악이다 진짜.
방금 뺀 거 혹시 어떤 건지 아세요?
뭐야? 인절미 같은 거?
그거.
사과 들어있는 거 아니야, 안에?
아이씨, 뭐 애플잼 쿠키냐 저게.
애플잼 쿠키. <laughs> 맞다.
저거 두 글자인데? 스타벅스에서 그거 유명한 거 두 글자 뭐 있는데? 쿠키 같은 거?
한 번에 맞히면 다시 갖고 오겠습니다.
두 글자 맞죠?
네.
쿠키.
아니야. 스콘.
오! 맞습니다.
어, 맞아? 진짜 맞아요?
네.
나는 다 알아. 모르는 척 하는 거지.
오.
다음 거 가겠습니다.
예.
가을.
가을은 또.
가을은 또 딱 이렇게.
끝.
보여주시죠?
가을 운동회.
아, 가을 운동이요.
운동회, 운동회.
아,
운동회 가을에 하잖아. 가을 운동회. 이게 뭐야?
저는 나뭇잎이 다 떨어진 거예요.
아니, 가을 딱 하면은 운동회잖아.
운동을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알아, 가을.
운동회를 왜 안 해봐? 초등학교 때 운동회 안 해봤어?
그 몇십 년 전을 어떻게 기억을 해.
난 아직도 잘 때 그게 생각이 나. 계주할 때 내가 그 상대팀 역전시켜서 이긴 거. 가을이면 운동회지.
아, 이걸, 씨.
가을이면 솔직히 뭐예요? 가을이면.
가을은 이제 겨울 준비를 해갖고 산에 있는 나뭇잎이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, 나무에서.
가을이면 뭐가 생각나세요?
저요.
네.
네, 단풍.
맞죠, 단풍.
단풍?
그리고 저게 나는 이거야.
아, 그래?
일단 실패입니다.
그러면 그냥 스콘 빼자.
아, 스콘 빼자, 저거. 맛 더럽게 없어, 저거.
어차피 이거 없던 거잖아, 이거.
응. 아, 근데 스콘 좋아하는데.
몇 문제 남았어요? 하나는 건질 수 있나?
6개 남았습니다. 가겠습니다.
잘 좀 해봐.
골키퍼.
네가 예능을 안다면 나랑 마음이 맞을 거야. 됐어?
응.
자, 보여주시죠. 이게 어떤 거예요? 뭐, 어떤 걸 그리신 거죠?
오승훈.
위에 글자는 어떤 거예요?
2022 시즌 최다 실점. 내 뒤에 공은 있다. <laughs>
저는 영은이.
아, 고라니 그렸어?
<laughs>
네, 실패입니다.
아, 나 재밌게 하려고 했지. 난 할 줄 알았지, 네가. 좀 재밌게. 너무 너무 정직하게 했어, 다 지금.
자, 어떤 거 빼실 건가요?
나 이건 남기자. 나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.
티라미수.
이거.
이거 빼자. 나 그거 좋아해.
이거 좋아해? 그럼 이거 빼자.
쥐가 틀렸는데 왜 내가 먹고 싶은 걸 살려야지.
아, 빼 그냥. 아, 빼. 이거 뺄까?
치즈케이크인가?
그런 거 같은데.
네, 빼주세요.
이거 치즈케이크 썩었냐 왜? 가운데.
다음 거 드릴게요. 프리킥.
왔어.
오케이.
네, 보여주시죠.
뭐야?
프리킥.
어떤 걸 그리시나요?
저는 이거 홍철이 프리킥 찼는데 뒤로 넘어가서 사람이 맞아가지고 욕하는 거.
맞네. 나도 저가 차서 여기서 찼거든요. 왜 맞잖아. 또 뺏어가요? 프리킥 맞잖아. 비슷하게 하면 된다며.
프리킥 맞아?
맞지? 나도 프리킥. 여기 수비 한 명 그 뒤에 누워있는 센스까지. 밑으로 볼 안 지나가게. 오케이, 맞았어. 넘어가.
이거 맞은 거 했어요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네. 두 분 같은 거 그리신 거 맞죠?
네, 프리킥.
알겠습니다.
잘 통해 우리.
그럼.
중국 음식.
뭐야?
이거는 틀릴 수가 없다 소리.
저 짜장면.
오, 저도 짜장면, 짬뽕, 탕수육, 탕수육 소스.
저 여기 군만두. 장까지, 춘장까지.
맞죠? 이거 맞는 거 맞잖아요. 왜요?
메뉴.
메뉴 왜?
자장면 있으면 맞는 거잖아요. 와.
짬뽕 탕수육은 없는 것 같은데 이쪽에 군만두
아니 왜 쓸데없이 다 집어넣어. 그냥 <laughs> 원래 중국집 하면 그냥 짜장면인데.
짜장면만 시키면 군만두 안 줘, 요즘은.
아니, 그러니까 원래 기본으로 나오는 게 짜장면은 이렇게 나오잖아. 단무지랑 춘장이랑 그 양파 해가지고 원래 이렇게 나오지 않나? 땡이에요?
어떻게
맞지? 이거는 이제 왜 땡이야, 이게.
그냥 우리 심플하게 가자. 그냥 막 여러 가지 막 섞지 말고 딱 들으면 딱 나오는 거 그런 걸로 그냥.
왜 진짜로 심플하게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그러시죠?
마카롱 드세요. 진짜 심플하게 하자.
DAEGUFC 올해 발견 선수입니다. 선수.
진짜 심플하게 하자.
자, 보여주시죠.
응.
황재현? 황재현. 맞아.
<laughs>
황재현.
와, 진짜 그림 최악이다.
와.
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난 또 형이 고지현 적을까봐, 씨.
아, 이렇게. 적을 사람이 있지.
걘 발견이 아니야.
씨.
걔는 안 돼.
자, 마지막 문제입니다.
오케이.
마지막이에요, 벌써?
네.
재밌어?
어.
집에 가야 돼, 이제. 오케이.
외제차.
외제차. 끝?
어, 나 끝났어.
나도.
보여주시죠.
BMW.
우리 이제 그만 보자. 벤츠.
실패입니다. 네.
아, 진짜. 이거는 맞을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맞네.
진짜 쪽팔리다.
네, 뺄 거 정해주시죠.
이거 뺄게요, 이거. 그럼 이거는 저희가 가져가는 건가요?
혹시 아까 말씀하셨던 찬스, 이것만큼은 반드시 가져가고 싶다.
그럼 이거 하나 걸고, 이건 원래 저희가 딴 거잖아요.
네.
이거 하나 걸고 저기서 두 개를 갖고 올 수 있게 해주세요, 그럼.
맞추면?
맞추면.
알겠습니다.
오케이. 마지막 문제. 그래, 진짜 심플하게 가자잉.
찬스.
맞히면 두 개 드리는 거고,
네.
네.
틀리면 뺏어 가셔도 돼.
틀리면 빼는 겁니다.
네.
예.
준비되셨어요?
네.
퇴근 후에 먹는 혼술.
제가 술 안 마셔가지고 잘 모르겠는데.
이건 두 분이 주종이 같아야 인정입니다.
퇴근 후에 먹는 술.
야, 뭐 막 이것저것 그리지 마. 그냥 딱 그것만 그려.
응. 그게 끝났어?
보여주시죠. 어떤 건가요?
뭐야?
카스 4캔에 10,000원. 아, 이거 소맥이야 또.
아니, 빙땅. <laughs> 아니, 내가 심플하게 그렸잖아.
아니, 집에서 혼자 소맥을 말아쳐 먹어? 어?
같이 먹었잖아.
아, 근데 나 처음에 우리 입가심으로 맥주를 먹자 했잖아.
아니, 그림을 네가 이렇게 그리잖아. 그러면은 내가 이거 만약 소파를 안 그리고 TV를 안 그리면 이게 잘 안 맞잖아. 그러면 틀린다니까? 그냥 여기다가 그냥 네가 먹는 술만 쓰면 되지. 그냥 카스만 적던가 그냥.
아, 그렇게 심플하게?
그래.
그럼 다시, 오케이, 다시, 오케이, 패자부활전 다시 한 번만 기회 주세요.
심플이라는 말을 몰라? 패자부활전?
이번에 진짜 틀리면 이거 진짜 빼겠습니다.
네.
초밥.
심플.
왜 이렇게 많이 그려? 가볍게 하자며.
끝나셨나요?
네?
보여주시죠.
뭐야?
응?
봐봐. 나 진짜 어려웠어, 근데 이게.
초밥.
보여주세요.
초밥. <laughs> 이거 비슷한 거 아니야?
초밥.
초밥.
아, 이게 접시야 이거?
아, 이건 접시지.
어.
여기 접시 위에 올려진 초밥.
위에 걸어주세요. <laughs>
아, 이거 골든벨 보면 친구들아 미안해. <laughs>
이건 인정해드릴게요.
인정?
네.
똑같아.
뭐야, 똑같아.
근데 이렇게 된 거야? 이게 맞아? 밥이 원래 이게 밥이?
바위 밑에 있잖아. 응.
아, 맞네. 이게 좀 이렇게 내려와 있구나.
응.
디테일하네?
응.
오케이.
어떤 생선을 그릴 건가요?
이거야? 광어.
야, 통했어.
광어지?
통했어, 통했어. 광어, 광어.
알겠습니다. 네, 이건 인정해드릴게요.
뭐 일단 굉장히 재밌었고요. 그리고 좀 그림을 원래 좀 잘 그리지 않다 보니까 그릴 그 기회도 없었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니까 제가 좀 그림에 소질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고 미술을 좀 배워볼까라는 생각도 지금 살짝 들긴 하는데 아무튼 뭐 저희랑 같이 해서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 확실히 승훈 형이 손으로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림 솜씨가 정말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다시는 이런 걸 안 했으면 좋겠고 또 이제 경기장에서 빨리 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.
인스타그램 댓글이 흥행하는 이유가 홍철 선수의 독설 댓글 때문이다. 아니다. 오승훈 선수의 리액션 때문이다.
근데 솔직히 그거는 철이가 더 그런 것 같아요. 처음에 시작을 철이가 시작했기 때문에 그게 흥행이 되지 않았나.
아니, 저는 승훈 형이 잘 받쳐줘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
오늘 두 분 사이 되게 좋으시네요.
평상시엔 좋아요.
<laughs>
이런 것도 망했네.
망했다.
완전 잘 나오네.
편집을 잘하면 웃길 수도 있어.